네, 뭐 저희 회사의 유아 철학이라는 건 사실은 그 회사의 정체성이 홈페이지에 사실 잘 나타나 있잖아요. 실제로 홈페이지를 열면 가장 우리가 많이 들어본 멘트이긴 해요. 뭐 도덕적 가치를 생각하는 기업, 그리고 행복한 교육 놀이터. 근데 실제로 저희 회사가 가장 추구하는 건 기본을 충실하게 잘 지켜서 아이가 행복하고, 그다음에 이제 같이 근무하는 사람도 창의적이면서도 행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좋은 교육 놀이터를 만들자라는 거 가장 기본이지만 기본에 충실한 회사가 되자라는 것에 철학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회사는 교재도 많지만 특별히 유니크한 교재가 되게 많은데요. 특히 교구 중에 저희 회사의 대표적인 교구는 몬테소리와 네프라는 교구예요. 근데 몬테소리 교구는 역사로 따지면 120여 년의 역사와 22,000여 개의 전문 몬테소리 스쿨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교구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마치 우리가 볼트와 너트의 사이즈가 전 세계 똑같은 것처럼 교구가 이런 교육 철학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이 되게 엄격해요, 몬테소리 교구가. 근데 몬테소리 키즈에이원이 만드는 교구 같은 경우에는 국제 표준의 그런 규격 사이즈 이런 것들에 대한, 그다음에 재료에 관한 가이드를 지킨 정통 교구를 만들고 있고요. 우리 아이에게 안정성 있게 제공될 수 있도록 당연히 연령별 KC 인증을 다 받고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네프라는 교구가 있는데, 그 네프 교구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 네프사에서 만드는 교구인데, 특히나 네프 교구는 피카소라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앤디 워홀 같은 창의나 아트 쪽으로는 가장 1인자로 인정받고 있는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교구예요. 창의성 발현을 위해서 이 교구보다 더 좋은 교구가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래서 그런 전 세계에서도 가장 좋은 교구를 select해서 저희 한국의 아이들에게 잘 보급하고 교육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우리가 요리 도구나 요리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요리사의 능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 요리사의 능력을 두 가지로 보고 있어요. 영유아 교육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교사, 가르치는 교사의 전문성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몬테소리 교육 같은 경우에는 몬테소리 전문 협회랑 저희가 협업해서 교사 교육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는 영유아 교육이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교사에게만 맡기지 않고 교육이 내가 실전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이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교육 프로그램에 부모님 교실들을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걸로 가장 유명한 회사가 저희 키즈에이원이고요. 그래서 몬테소리다 그러면 MMC라고 해서 마더가 이제 teacher가 되는 전문 스쿨을 오프라인으로 또는 온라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저희 키즈에이원 가장 유명한 게 시크릿 북이라는 자료인데요. 그게 부모님들이 이 교재를 활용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 모든 시크릿을 담아서 드린다고 해서 시크릿 북이에요. 모든 교재 교구에 이 시크릿 북을 드리고 교육을 해드림으로써 교육이 교사의 일방통행이 아닌 영유아 교육은 부모의 호환이 됐을 때 효과가 높기 때문에 그 철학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키즈에이원이고 아마 그런 부분의 입소문이 저희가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나 스마트폰이 사실은 교육업계의 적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사실은 너무나 큰 적이에요. 마크 저커버그라든가 빌 게이츠 모든 이제 IT 전문가 깨어있는 사업가일수록 어린 시절에 이런 IT 기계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왜냐하면 뇌 발달에 저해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뇌 발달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신데 뇌 발달은 마치 씨앗을 키우는 거랑 똑같아요. 그 어떤 씨앗도 인터넷 환경으로 키울 수는 없죠. 아무리 온라인 기술이 발전해도 영유아 교육은 오프라인의 손길이 가야 되기 때문에 활발하게 그 시장이 요구하는 욕구들을 채우고 또 그 정성과 진심이 전달이 돼서 아마 키즈에이원이 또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의 마음을 가장 잘 채워줄 수 있는 첫 번째 단초는 원칙대로 교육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아버님들께서 혹시라도 마음이 급할수록 절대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씨앗을 심고 영양분을 주고 물을 주는 그 노력과 시간을 같이 해주신다면 본인의 자녀에 대한 미래의 걱정을 절대 하지 않고 행복한 부모 자녀 간의 관계가 되지 않을까, 또 거기에 앞장서는 키즈에이원이 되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